자연수 n에 대해서 0,3n 플러스 1인 점 pn. 자, 이 점의 좌표가 0,3n 플러스 1이고요. 그 다음에 함수 fx x제곱, 요게 이 함수가 y는 x제곱의 함수고, 그 다음 pn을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곡선 fx와 만나는 점을 qn. 그럼 이 점의 좌표가 결국에 y좌표가 3n 플러스 1이라는 얘기죠. 그럼 x좌표는 루트 3n 플러스 1이어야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밑에 보면 fx 위의 점 rn은 pn, rn의 기울기가 음수이고 y좌표가 자연수인 점이랍니다. 그러니까 이 위에 있으면서 rn은 이 위에 있으면서 x좌표가 y좌표가 자연수인 점이죠. 그 다음 삼각형 PNOQN, 여기 뭐 RN이 있다고 하고 여기에 이렇게 RN이 있고, 그러면 PNOQN, PNOQN이 있고 이 넓이를 SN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 삼각형 PNORN, 여기서 PNORN 이렇게 삼각형을 그리고 이 까만색 삼각형 넓이를 최대일 때, 넓이가 최대일 때 넓이를 TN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SN의 넓이는 바로 구할 수 있죠. SN의 넓이는 이걸 그렇게 그려보면 이 넓이 SN은 밑변의 길이가 3n 플러스 1이고요. 높이가 루트 3n 플러스 1이죠. 그러니까 SN은 2분의 1 곱하기 3n 플러스 1 곱하기 루트 3n 플러스 1입니다. 이게 SN이 되겠고요. TN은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QN에 최대한 가까이 붙을 수 있어야겠죠. 그러면 3n 플러스 1보다 하나 작은 자연수 3n일 때 RN의 좌표는 y좌표가 3n일 때 최대가 됩니다. 그러면 x좌표는 루트 3n이 되겠죠. 따라서 tn은 이때 x좌표가 높이가 되니까 여기가 루트 3n이고요. 그 다음 밑변의 길이가 3n 플러스 1이죠. 따라서 tn은 2분의 1 곱하기 3n 플러스 1 곱하기 루트 3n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구해야 될 건 밑에 보죠. 구하고자 하는 식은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루트 n분의 sn은 2분의 1 곱하기 3n 플러스 1 곱하기 루트 3n 플러스 1 빼기 tn은 2분의 1 곱하기 3n 플러스 1 곱하기 루트 3n이었죠. 자, 여기서 2분의 1 곱하기 3n 플러스 1이 같이 있으니까 저걸 묶으면 2분의 1 곱하기 3n 플러스 1 곱하기 루트 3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3n. 자, 루트 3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3n을 유리화를 합시다. 자, 여기서 유리화를 하면 루트 n에다가 루트 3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3n 분모 분자 곱하면 2분의 1에 3n 플러스 1은 그대로 있고요. 그 다음 유리화에서 계산해 보면 3n 플러스 1 마이너스 3n이니까 1만 남겠네요. 자, 이제 루트 n, 루트 n, 루트 n 곱하면 최고차항은 n이 되고요. 분자도 똑같이 n이 최고차항이죠. 그럼 이제 계수만 비교합니다. 계수 비교하면 루트 n의 계수 1 곱하기 루트 3n, 그러니까 루트 3이 계수가 되고 플러스 루트 3. 그 다음 분자는 2분의 3. 이게 계수 비교한 게 되겠죠. 그럼 분모는 2분의 루트 3 곱하기 2분의 3이니까 얘는 4분의 루트 3분의 3이죠. 4분의 루트 3 유리화하면 루트 3을 양변을 곱하면 3은 약분 될 거고 4분의 루트 3이 그러면 구하고자 하는 값이 되겠네요.